돈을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몇 가지 정도 알려드릴 거고, 오늘 영상을 위해 뉴비 두 분을 모셔왔습니다. 화이트 채플 양과 그리고 L양을 이렇게 모셔왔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질문도 받고 방법도 알려주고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가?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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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첫 번째로 에링 버는 방법은 바로 금주괴와 은주괴를 상점에 팔거나 리퍼마켓 자판기에 등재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금주개 언저개는 어떻게 만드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주괴와 은주괴를 얻기 위해서는 은광석과 금광석을 캐셔야 됩니다. 네, 은광석과 금광석을 캘 수 있는 방법은 일단은 은광석은 여기 전체에서 랜덤으로 나오긴 하지만은 금광석일 경우에는 2주차로 넘어가야 됩니다. 2단계죠. 이 2단계로 넘어갔을 때 모든 구역이 해제가 되는데 블랙하트 지역이나 울프랜드 이런 지역에서 금광석이 나오기 때문에 주로 사람들은 금광석이나 은광석을 제대로 캘 때 2단계가 넘어갔을 때 그때 이제 캐기 시작하십니다.
잠깐! 금주괴와 은주괴를 만들 때 메메틱 귀금속 골드 재련 메메틱이 필요하니 명심해주세요. 메메틱 귀금속은 20, 25, 30, 35 메메틱에 등장하며 딱지 및 캐릭당 매주 최대 25만에링을 벌 수 있습니다. 만약 저 구간에 메메틱이 뜨지 않는다면 위 사진에 나오는 획득 경로로 메메틱을 따로 챙길 수 있고 주변에 귀금속이 찍으신 분이 계시면 부탁하셔서 제작하시면 됩니다. 금광석과 은광석을 캐실 때 제가 주로 가는 파밍 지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좌표 3346.70, 212.04에 위치한 거인의 계단 워프타워 주변입니다. 그 다음 좌표 5978.95, 469.28에 위치한 블랙하트 이너베이 워프타워 주변입니다. 만약 딱지에서 여기보다 더 좋은 장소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금광석을 캐기 전에 중요한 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물고기 통조림입니다.
가능하시다면 꼭 물통 하나 챙겨서 금과 은을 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고기를 잡는 건 쉽겠지만은 이제 저 재료 중에 곰보버섯이라는 재료가 들어가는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아마 직접 파밍하면서 돌아다니시는 것보다 이제 배틀 패스를 보시면은 초반에 식량 선택 보물상자나 씨앗 선택 보물상자를 줍니다. 이 씨앗에서 곰보버섯을 선택하시고, 식량에서는 물고기 통조림을 선택하셔서 그거 드시면서 하시면 되고, 이제 작물 키우실 때 곰보버섯에 이제 키우시기 전에 번식형 비료를 만드신 다음에 심으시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번식형 비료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번식형 비료를 만들기 전에 아까 설명드린 시나리오가 2단계일 때 비료 제작이 가능합니다. 2단계가 되시면 알파벳 O 버튼을 누르시거나 자키를 누르고 크레드를 누르시면 메메틱 화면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경영의 4단계에 보시면 비료가 있습니다. 이 메메틱을 찍고 나서 만드실 수 있으니 꼭 명심하시고 제작하시길 바랍니다. 메메틱을 찍으셨다면 제작대에서 비료 아무약초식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 자판기는 어떻게 만들어요?
이제 자판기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지도를 여시면은 요렇게 리퍼마켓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로 먼저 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퍼마켓에 도착했는데요. 이렇게 오시면은 요런 식으로 요렇게 판이 있고, 여기다가 이제 자판기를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판기가 없는데 지금 제가 7세계에 있으니까 일단 자판기들은 웬만하면 1세계에서 2세계에 많으니까 항상 1세계나 2세계 채널을 맞추셔서 이렇게 자판기들을 확인하시거나 설치하셔서 물건을 판매하시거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 자판기와 파밍을 이용한 영상을 가져올 테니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교시로 넘어갑니다.
Dokseol 수업교실.
독설윤의 수업교실.
이번에 배울 내용은 합성 칩셋과 레어 결정 세트입니다. 우리 저번 1교시 때 배웠죠? 이제 상점에서 팔 때 한 마을당 5만 에링씩 총 5곳, 주마다 최대 25만 에링까지 벌 수 있다는 것을 저희는 배웠을 겁니다. 이제 메메틱에서 금주괴와 은주괴를 만들어주는 메메틱이 뜨지 않았을 때 고려해볼 만한 메메틱이기 때문에 이렇게 2교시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합성 칩셋에 대해 알아봅시다. 합성 칩셋은 골드 재련 메메틱과 똑같이 20, 25, 30, 35 메메틱에서 등장하며 상점에 판매하셨을 시 금주괴와 같은 금액으로 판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합성 칩셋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먼저 제작대에 들어가서 합성 칩셋을 눌러보시면 여러 종류의 부품과 금속 폐기물, 전자부품이 합성 칩셋의 재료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부품들은 후반에 갈수록 사용을 안 하게 되니 쓸데없이 쌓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 칩셋으로 만들어 파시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다음은 레어 결정 세트입니다. 레어 결정 세트는 골드 재련과 합성 칩셋과 달리 40, 45, 50 메메틱에 등장하며 가격은 금주괴, 합성 칩셋과 마찬가지로 12,000원입니다. 이제 레어 결정의 재료를 알아봅시다. 레어 결정은 용광로에서 제작이 가능하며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레벨 구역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결정들로 제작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레어 결정도 마찬가지로 후반에 자판기에 팔지 않는 이상 쌓이기 때문에 레어 결정 메메틱을 찍었다면 한 번씩 바꿔서 상점에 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뉴비분들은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골드 재련과 합성 칩셋, 레어 결정 세트 3개가 같이 나오면 다 찍는 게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자면 비추입니다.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화려한 다나님께서 메메틱, 사이퍼, 제어기 등 설명을 잘해주신 영상 주소를 남겨둘 테니 이 영상을 보시고 메메틱을 좀 더 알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막 유입되신 이제 분들이나 지금 시작하셨는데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